살롬. 살아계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오늘 우리는 생명의 빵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깊은 묵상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이야기가 여러분의 영혼의 따뜻한 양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잠시 시간을 내어 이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마치 굶주린 이에게 따뜻한 빵 한 조각을 나누는 것처럼 더 많은 이들에게 이 귀한 메시지를 전하는 통로가 될 것입니다. 이 선한 사역에 동참하시는 모든 분들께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는 세상 가장 가난한 곳, 아프리카 모잠비크에서 수십 년간 사역해온 한 여성 선교사의 삶과 고백에서 시작됩니다. 그녀의 이름은 하이디 베이커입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진정한 굶주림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굶주림을 채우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실제적인지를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어머니의 마음, 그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가장 닮은 모습일지도 모릅니다. 아이의 기저귀를 갈아주면서 또 그 아이가 자라 22살, 37살이 되어도 여전히 골방에서 무릎 꿇고 기도하는 마음. 그것이 바로 어머니의 마음입니다. 하이디 선교사의 남편은 종종 식료품 가게에 갑니다. 그곳은 단순히 물건을 사는 곳이 아닙니다. 전쟁과 사이클론, 그리고 끊이지 않는 가난으로 인해 뼈만 앙상하게 남은 사람들이 절박한 눈빛으로 몰려드는 곳입니다. 남편은 그들을 위해 준비해간 수십 상자의 음식을 나누어 줍니다. 하지만 아무리 나누어도 굶주린 이들의 행렬은 끝이 보이지 않습니다. 집에 돌아온 남편은 아내의 품에 안겨 어린아이처럼 흐느껴 웁니다. 그는 말합니다. 여보, 그들의 굶주림이 너무나 깊고 처절해서 내 마음이 너무 아파. 이때 아내는 남편에게 남자답게 굴어요. 혹은 그만 잊어버려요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저 아무 말 없이 그를 꼭 안아줄 뿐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속삭입니다. 여전히 아파해줘서 고마워요. 여전히 그들의 고통을 보고 눈물 흘릴 수 있어서 고마워요. 당신의 그 마음이 바로 배고픈 자들을 향한 예수님의 마음이니까요. 어쩌면 이것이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의 핵심일지도 모릅니다. 바로 어머니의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것. 굶주린 자, 상처 입은 자들을 외면하지 않고 함께 아파하는 마음. 하나님께서는 암탉이 병아리를 날개 아래 모으듯 우리를 품기 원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의 마음은 바로 그런 것입니다. 오늘의 메시지는 갓 구운 빵에 관한 것입니다.
갓 구운 빵, 상상만 해도 따뜻하고 향기롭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이 갓 구운 빵에 대한 새로운 계시를 주길 원하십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얼굴을 마주하는 은밀한 곳에 거할 때 우리는 매일 새로운 영적인 양식, 즉 갓 구운 빵을 공급받습니다. 이 빵은 오직 그분 안에서만, 그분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거기서 멈추지 않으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내가 너를 빵처럼 떼어 굶주린 세상에 나누어 주겠다. 이것은 놀라운 신비입니다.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 곧 영광의 소망이신 그분을 세상에 먹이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의 힘으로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요한복음 6장에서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셔라. 이 말씀은 세상의 관점에서는 이해하기 힘든, 기이하게 들릴 수도 있는 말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입니다. 우리와 온전히 하나가 되시려는 그분의 열망입니다. 어느 날 하이디 선교사는 한 집회에서 강력한 환상을 보게 됩니다. 눈앞에 수많은 인종과 부족, 각기 다른 언어를 쓰는 사람들이 끝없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모습은 처참했습니다. 눈은 퀭하게 들어가고 뺨은 해골처럼 달라붙어 있었습니다. 극심한 굶주림에 시달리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때 주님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내가 저들에게 먹을 것을 주어라. 그녀는 그 자리에서 무너져 내렸습니다. 흐느끼고 온몸을 떨며 울었습니다. 주님, 저는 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불가능합니다. 기나긴 시간 동안 그녀는 자신의 무력함 앞에 절망하며 눈물만 흘렸습니다. 그녀가 영적인 탈진 상태에 빠져 있을 때 주님은 그녀에게 한 가지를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깨달음은 유쾌한 웃음과 함께 찾아왔습니다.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십자가에서 죽은 것은 이 세상에 충분함이 항상 존재하게 하기 위함이다. 희망도, 기쁨도, 용기도, 자비도, 그리고 매일 너를 위한 갓 구운 빵도 언제나 충분하단다. 먼저는 너를 위해서, 그렇습니다. 먼저는 우리 자신을 위해서입니다. 만약 우리 자신이 영적으로 굶주려 있다면 텅 빈 영혼으로 굶주린 세상을 마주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 어떤 것도 금식할 수 있지만 단 하루도, 단 한 시간도 예수님을 금식해서는 안 됩니다. 그분은 우리의 생명이요, 우리의 기쁨이며 우리의 목적 그 자체이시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6장에는 오병이어의 기적이 나옵니다. 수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예수님은 제자 빌립에게 물으십니다. 우리가 어디서 빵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이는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었습니다. 빌립은 현실적인 계산가였습니다. 그는 즉시 대답합니다. 각 사람에게 조금씩 나누어 준다 해도 8개월치 월급으로도 부족할 것입니다. 바로 그때 제자 안드레가 한 어린 아이를 데려옵니다. 그 아이의 손에는 보리빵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들려 있었습니다. 어른도 아니고 장로도 아닌 아주 작은 소년이었습니다. 그의 손에 들린 것은 거대한 군중을 먹이기엔 터무니없이 부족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 작은 것을 받으시고 하늘을 우러러 감사 기도를 드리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떼어 나누어 주셨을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5,000명이 넘는 사람들이 배불리 먹고도 12광주리가 남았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작은 순종을 통해 위대한 일을 행하십니다. 우리가 가진 것이 보잘것없어 보일지라도 그것을 기꺼이 주님 손에 내어드릴 때 주님은 그것을 통해 기적을 베푸십니다. 하이디 선교사는 이 진리를 삶으로 경험했습니다. 한 번은 동료 사역자들이 그녀에게 물었습니다. 지금 당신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녀는 잠시 생각한 뒤 대답했습니다. 스위스인 회계사가 필요합니다. 엉뚱하게 들릴 수 있는 대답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사역의 재정이 투명하고 정직하게 운영되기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동료들은 그녀를 위해 기도했습니다. 바로 그 시각 스위스에 있던 한 회계사는 누군가 건네준 DVD를 통해 그녀의 설교를 처음 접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의 컴퓨터에 기름과 금가루가 나타나는 신비한 체험을 한 뒤 모잠비크로 가서 하이디를 도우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그는 순종했고 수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모잠비크에서 충성스럽게 사역하고 있습니다. 또 한 번은 백만장자 클럽이라는 모임에 초청받았을 때였습니다. 그들은 물었습니다. 무엇을 원하십니까? 그녀는 수많은 마을 사람들이 깨끗한 물이 없어 죽어가는 모습을 떠올렸습니다. 그들의 입에 물병을 기울여 한 방울씩 넣어주어야 했던 가슴 아픈 기억을 떠올렸습니다. 그녀는 주저없이 대답했습니다. 우물을 팔 수 있는 착암기가 필요합니다.
그들은 즉시 그렇게 합시다 라고 답했고 그날 이후 수백 개의 우물이 파졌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가장 정확한 때에 가장 놀라운 방법으로 공급하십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무엇을 구하느냐입니다. 이제 하이디 선교사의 이야기 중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오래되어 곰팡이 쓴 빵과 갓 구운 신선한 빵에 대한 실물 교육입니다. 어느 날 그녀는 부엌 구석에서 잊어버렸던 빵 한 덩이를 발견합니다. 모잠비크의 빵에는 방부제가 없어서 며칠만 지나면 금세 형형색색의 곰팡이가 핍니다. 파랗고 노랗고 초록색의 곰팡이가 무지개처럼 피어난 빵. 봉지를 열자 역한 냄새가 코를 찔렀습니다. 바로 그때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하이디야, 그 빵을 교회에 가져가거라. 그녀는 당황했지만 순종했습니다. 동시에 주님은 그녀의 팀에게는 갓 구운 신선한 빵 수천 개를 준비하라고 지시하셨습니다. 교회에는 수천 명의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대부분은 아침도 먹지 못하고 온 배고픈 엄마와 아이들이었습니다. 하이디 선교사는 먼저 자신이 가져온 곰팡이 쓴 무지개빵을 사람들에게 내밀며 원하는 만큼 가져가라고 말했습니다. 사람들의 얼굴에는 당혹감과 불쾌감이 서렸습니다. 그들은 서로 수군거렸습니다. 어머니가 왜 이러시지? 이건 못된 장난이야. 썩은 냄새가 나는 빵을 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빵은 한 바퀴를 돌고 그대로 그녀에게 돌아왔습니다. 바로 그때 그녀는 팀에게 신호를 보냈습니다. 교회 뒤편에서 기다리고 있던 사역자들이 갓 구운 빵이 가득 담긴 자루들을 들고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고소하고 따뜻한 빵 냄새가 교회 안을 가득 채웠습니다. 사람들의 얼굴에 화색이 돌았습니다. 그들은 환호하며 신선한 빵을 받아 나누어 먹었습니다. 주님은 이 극적인 대비를 통해 말씀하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곰팡이 쓴 빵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생명력을 잃어버린 과거의 계시, 예수님과의 살아있는 관계가 없는 종교적 형식, 오래되어 부패한 가르침입니다. 아무리 배가 고파도 누구도 그런 빵을 원하지 않습니다. 반면 갓 구운 빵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오늘 바로 지금 여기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살아있는 예수 그리스도 자신입니다.
매일 아침 새롭게 만나는 그분의 임재와 능력입니다. 방부제가 섞인 유통기한이 긴 빵이 아니라 오늘 먹지 않으면 내일은 신선함을 잃어버리는 매일 공급받아야 하는 생명의 양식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중 누구도 곰팡이 쓴 빵을 먹거나 다른 이에게 그것을 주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이야기는 한 작은 소년에게로 이어집니다. 전쟁으로 모든 것을 잃고 난민촌에 살게 된 아이였습니다. 그 아이는 하이디 선교사를 하루 종일 말없이 따라다녔습니다. 여러 부족의 언어로 이름을 물어봐도 아이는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습니다. 마치 말을 잃어버린 것 같았습니다. 마침내 사람들에게 빵을 나누어 줄 시간이 되었습니다. 주님은 하이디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안토니노에게 빵을 주어라. 그녀는 아이의 이름을 몰랐지만 주님이 주신 이름 안토니노를 불렀습니다. 그러자 아이의 얼굴이 환하게 밝아졌습니다. 그녀는 그 작은 아이의 손에 갓 구운 빵을 들려주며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게 했습니다. 말을 하지도 못하던 작은 소년이 수백 명의 사람들에게 생명의 빵을 나누어 주는 통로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준비한 빵보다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빵은 부족하지 않았습니다. 마치 오병이어의 기적처럼 빵은 아이의 손을 거치며 불어나 모든 사람을 먹이고도 남았습니다. 하나님은 가장 작고 연약한 자를 통해 당신의 영광을 드러내십니다. 우리가 가진 것이 아무리 초라해 보여도 그것을 주님의 손에 드릴 때 그분은 그것을 통해 세상을 먹이는 기적을 행하십니다. 이제 우리 자신을 돌아볼 시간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손에는 무엇이 들려 있습니까? 혹시 다른 사람에게 주기에도 민망한 곰팡이 쓴빵을 붙들고 있지는 않습니까? 혹은 갓 구운 따끈한 빵, 즉 오늘 나에게 말씀하시는 살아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풍성히 누리고 있습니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먼저 여러분이 먹으라고 그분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며 그분과 깊은 사귐을 누리라고 말입니다. 우리가 먼저 그 생명의 빵으로 채워질 때 비로소 우리는 굶주린 세상으로 나아갈 힘을 얻게 됩니다. 우리가 나아갈 세상은 영적으로 그리고 육적으로 굶주리고 목마른 사람들로 가득합니다.
그들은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우리의 직장에, 학교에, 심지어 우리 가정 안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사랑을 알지 못해 굶어 죽어가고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가서 먹을 것을 주어라. 우리가 가진 작은 보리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기꺼이 내어드릴 때 주님은 그것을 축복하시고 쪼개시고 우리를 통해 수많은 사람을 먹이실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바로 그 기적의 통로가 될 것입니다. 더 이상 곰팡이 쓴 빵이 아닌 매일 새롭고 따끈한 생명의 빵을 나누어주는 축복의 통로로 우리 모두를 사용하실 것입니다. 이제 조용히 두 손을 내밀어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생명의 빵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한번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혹여나 우리의 신앙이 곰팡이 쓴 빵처럼 생명력을 잃고 형식만 남았다면 용서하여 주옵소서. 매일 아침 주님과의 깊은 교제 속에서 갓 구운 신선한 영의 양식을 공급받게 하옵소서. 먼저 우리가 주님으로 인해 배부르게 하시고 그 후에 우리의 삶을 빵처럼 떼어 굶주린 이웃에게 나누게 하옵소서. 우리의 작은 손에 들린 오병이어를 통해 주님의 놀라운 기적을 나타내 주옵소서. 우리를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생명의 빵을 나누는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이들의 삶과 가정 위에 영원히 함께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